디지털 포렌식이라고 하면 PC나 노트북, 태블릿 PC, 그리고 휴대폰, 그런 각종 저장 매체, 그리고 인터넷상에 남아있는 모든 기록들, 그리고 정보들을 분석해서 이것들을 디지털 증거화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범죄 수사를 위한 기법으로 사용됐지만은 현재는 범죄 수사 이외에 민사소송이나 또 지적재산권 관련 분야의 분쟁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다들 아시겠지만 디지털 시대라고 합니다. 디지털 시대에는 기업과 개인, 우리 모두의 정보들이 디지털 기기의 디지털 자료 형태로 기록되고 이동하고 축적됩니다. 우리가 범죄 수사나 단순히 소송을 위한 디지털 증거도 필요하지만 또 기업과 개인의 입장에서는 소송까지 가기 전에 그런 위험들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또 필요해졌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실을 잘 보관하고 기록하고 또 사실을 밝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주 많아졌고, 그걸 위해서는 기업이든 개인이든 소송 이전에 또 분쟁의 상황이 발생하기 이전에 그런 위험을 사전에 예방할 필요가 매우 많고 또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차원에서 디지털 포렌식 기술이 사용되어야 하고, 또 저희 코리아 디지털 인텔리전스 KDI가 지향하는 바가 그렇습니다. 개인과 기업 모두 소송이나 분쟁까지 가지 않고 사전 예방을 위해서, 위험 예방을 위해서 디지털 포렌식 기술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기업과 개인 그리고 로펌으로 분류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기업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업의 리스크 진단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리스크는 기업의 요새 문제가 많이 되고 있는 기업의 기술 유출, 그 다음에 기업의 많은 영업 비밀들이 유출되고 있는 위험, 그리고 또 기업의 특성에 따라서 개인정보, 고객정보를 많이 관리하고 있는 회사의 경우에는 그 개인정보 보호에 관한 위험, 그리고 또 업종과 관련 없이 요즘 직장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불법 부정행위 요소들, 이런 위험들에 대해서 저희가 어떤 위험 요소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진단 서비스, 즉 기업 리스크 진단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 리스크 진단 서비스는 정기적으로 점검 진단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고요. 또 어떤 특정 사안이 발생했을 때 그 특정 사안에 대해서 저희가 진단을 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개인에 대해서는 요즘 개인들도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소송에 휘말리거나 또는 또 소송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 사전에 준비하고 확보해두고 미리 예방해야 되는 어떤 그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죠. 근데 요즘 그런 것들은 대부분 디지털 증거로 또 디지털 자료로 이렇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사전에 예방하고 또 진단해주는 서비스 하고 있고요. 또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가 디지털 증거들을 확보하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로펌에 대해서는 뭐 소송에 대비한 디지털 증거 확보, 전통적인 의미의 고유한 의미의 어떤 디지털 포렌식 서비스죠. 그런 소송 포렌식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